<laughs> 이런 인재가 당신들 손에 있다니 인력 낭비가 따로 없군. 지루한 신문은 이쯤에서 끝내지. 이제부터 저 여자는 내 거야. 안녕, 초짜. 난 랭글리야. 제9대대 책임자로 특수공작원이지. 그리고 네가 찾던 권한이 좀 있는 사람. <laughs> 네가 꽤 많은 걸 숨기고 있다는 건 잘 알아. 하지만 긴장할 것 없어. 난 네 제안이 마음에 들거든. 그것도 아주 많이. 시간 끌 것 없이 바로 가자. 네가 가려고 한 곳, 현존하는 블랙링.